연주. 딸랑딸랑. 거기 말고. <laughs> 그렇지.
와와 아지지.
월월. 강아지 소리.
응.
음. 흔들어야지. 이렇게 흔드는 것도 해야지. 흔드는 거. <laughs> 때리지만 말고. 강아지 말고. 흔드는 것도 있잖아. 흔드는 거. 그렇지. <laughs> 월월.
와와 아가지.
강아지. 흔들어봐 이제. 흔들어봐. 너 강아지.
아지.
또 다른 거. 다른 거 버튼 눌러서 바꿔봐.
Three, four, one, two, three, four.
다시 연주. <laughs> 징이야 징? 이쪽 때려야지. 이쪽 이쪽. <laughs> 딴 거는
Two, three, four, one, two, three, four, one, two, three,
이제 해봐.
three.
잘했네.
엄마가 엄마.
엄마가?
응.
세아는 또 다른 거 해줄 거 아니야? 됐어?
One, two, three.
와와.
워워 워워 해줘? 알았어.
와와.
워워.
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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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, two, two.
와와. 와와. 카카. 와와 카카.
Three, three, four, one.
와와. 와와. 카카.
워워 했지?
와와.
때릴 때 월월야 월월. 거기 때리면 강아지 소리가 제일 좋아?
응.
음. <laughs>
둘, 셋, 넷. 세아가 이거 해. 엄마가 피아노 쳐줄게. 시 이거 안 할 거야?
음.
둘, 셋, 넷.
음. 삼, 오, 삼,
준비됐어?
응.
시작.
사.